안전마진 이억에 서울 및 경기도 거주자도 청약 신청이 가능한 검단신도시 호반써밋 삼 차 본청약 공고가 나왔습니다. 특별 공급이 십이월 사일이고 일 순위가 오일이니 정말 얼마 안 남았네요. 이런 거 보면 지금 청약해야 하나 고민되시죠? 근데요, 제가 역으로 묻고 싶습니다. 이거 안 하면 도대체 어디 하실 거예요? 물론 완벽한 단지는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수도권, 특히 서울 접근성 좋은 곳에서 오억대 신축 아파트가 남아있을까요? 이번에 공급되는 호반써밋 삼 차 분양가는 팔십사 타입 기준 최대 오억 육천만 원대, 주변 시세는 칠억 중반입니다. 당첨 즉시 이억 원의 마진이 확정된 단지입니다. 더 중요한 건 이번엔 줍줍이 아니라 본청약이라서 서울, 경기 거주자에게도 오십 퍼센트의 물량이 배정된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 자격 조건과 자금 계획, 그리고 솔직한 단점까지 팩트만 정리해드립니다. 입지를 냉정하게 보겠습니다. 지도를 보시죠. 위치는 검단 일 단계의 핵심인 에이비 십삼 블록입니다. 장점부터 말하죠. 인천 일 호선 연장선 아라역이 개통되면 이 역을 도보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약 육백 미터 거리, 도보 팔 분 컷 역세권입니다. 여기에 검단의 중심 상권과 법조타운이 가까워 생활 편의성은 최상입니다. 하지만 단점도 명확합니다. 바로 초등학교입니다. 배정 예정인 아람초등학교까지 거리가 약 칠백 미터입니다. 아이들 걸음으로 이십 분은 좋게 걸립니다. 초등 자녀 두신 부모님들께는 분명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해야 하나? 이 단점을 덮을 만큼 가격이 착하기 때문입니다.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팔십사 타입 최고 분양가 오억 육천만 원, 발코니 확장비 포함해도 오억 칠천만 원 선입니다. 비교 대상인 바로 옆 대장주, 일명 호우금, 호반, 우미린, 금호 시세를 살펴볼까요? 최근 실거래가가 칠억 오천만 원을 넘나듭니다. 시세가 말해주듯 호반 삼 차가 초등학교가 멀어서 시세가 좀 낮게 형성된다고 하더라도 최소 육억 후반은 무난히 갈 것으로 보입니다. 누가 당첨될 수 있을까요? 이번엔 인천 거주자 오십 퍼센트, 나머지 서울과 경기 거주자에게 오십 퍼센트를 배정합니다. 자격은 무주택 세대주여야 하고요. 가점제가 원칙이지만 추첨제 물량도 있습니다. 가점 낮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특히 신혼부부나 생초 노리시는 분들 소득 조건만 맞으면 무조건 넣으셔야 합니다. 전매 제한은 삼 년이지만 소유권 이전 등기 시 풀립니다. 입주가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이니까 실질적인 전매 제한은 약 일 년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전세줘도 됩니다. 자금 계획입니다. 계약금 십 퍼센트인 약 오천오백만 원만 있으면 계약 가능합니다. 중도금 대출 육십 퍼센트 전액 나옵니다. 현재 전세 시세가 약 삼억 팔천만 원에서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입주 물량 감안해서 보수적으로 삼억 오천에 맞춘다고 해도 내 돈은 취등록세 포함 약 이억 원 정도 있으면 등기 칠 수 있습니다. 주변 시세 감정가 칠십 퍼센트 대출받으면 현금 일억에서 일억 오천만 원 내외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서울 전세 살 돈도 안 되는 금액으로 내 집 마련을 하는 겁니다. 정리합니다. 초등학교 먼 거 단점 맞습니다. 하지만 오억 중반대 분양가가 모든 걸 용서합니다. 자산이 적은 무주택자분들 지금 이것저것 따질 때가 아닙니다. 확실한 마진 챙기고 여기서 자산 불려서 상급지로 갈아타세요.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겁니다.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